살인마 일곱 번째. 와 근데 드디어 살인 아 생존자 하는데 할필이면 성이네. 이번에 또다 지나면 좀 그렇긴 한데 살인마를 많이 하다 보니까 내가 살인마 여자라고 사, 생각하는 사람도 많고 그냥 걸리면 하는 건데 아 생존자 한다고 가자. 아, 얼마만에 생존자지? 생존자 세 3판 하고, 살인마 7판 한거 같은데, 오늘. 300원. 어, 저기 있다. 아, 얘 번이 없으네. 일로 넘어가서. <laughs> 돈 넣고. 아, 까비. 그냥 넘어가려 했는데. I'm being c 볼까 s 아볼까 돌아볼까? n g 로갈 거야. e d 로 가고. e 기 n g chased! I'm being chased! I'm b e 야, 저기 살 이거, 이거. 이잠이만 아, 이렇게낑겨가이고안 맞을 게 많네. 응, 문안거이 응, 이거. 이거, 거 이거, 이거. 이거, 거 이거, 이거. 이갈 이거. 이거, 언제까지 쫓아올 거야, 오빠네? 응, 일로 갈 거야? 또 드리블 좀 해줘야겠는데. 하루 종일 쫓겨다니고, 아, 일로 갈 거고. 응, 일로 갈 거야? 아, 언제까지 올 거야? 응, 일로 가? 살인마가, 어. 모둠 움직이는 그런 곳에서. 일로 응, 가? 일로 응, 가? 일로 가고 일로 가서 일로 가고 대가리. 일로 엘로 로 The 로가 일로 가. 이리로 가. 어. 여기 서 여기 여기. 어, 안 오네. 노잼. 돌려볼까오 <laughs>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디 있지? 한번 돌려. <laughs> 이게 인포스터가. 그 변신을 못 푸는 그런 곳이 있어 거기서 이제 심리전을 하는 건데 아 잡혔네 쟤는 까비 이 영상을 보면서 많이 알아갔으면 좋겠네 임포스터 대처법 또 오겠다 그럼 또한번 놀아야지 안 와? 온다 온다 일로파 I'm 로일로 n g c 로일로 e d I'm 아 e i n g c h 로 s e d 로 m 로 e i n g 일로 a s e d I'm being chased. I'm being 제로, 변신했고 <laughs> 정신 못차리네 오케이 또 온다, 또 온다. 야 살려줘 살려줘 오세. 또한번 d Yes, 응일로가? I'm being c 응로갈 거야? <laughs> 조그만 걸로 변하고 스템이나 쓰고 이렇게 오와아 이거 실수, 까비 아 이거 실수 실수 그냥 풀어보고 계속 갈 걸. chasing me. Thank you. I'm being Chase. d <laughs> 이건뭐실수해서 그렇긴 한데. 아, 그냥 했으면 그냥 프로 아, 그 스테미너로 달리지 말 걸. 그냥 프로브로 갈 걸. 아쉽네. I'm being Chase. Thanks. Kill us chasing me. 땡큐. 아, 얘나 나만 잡으려고 하네. He's chasing me. Thank you. <laughs> Killer's chasing me. Thanks. I'm being chased. 봐 <laughs> <laughs> 돌렸지? 나가다가 나가다가 나가, 나가나. 나가. 바로 나가 바로 나가 바로 나가. 와우. <laughs> 지독한 녀석어. 처음에 그렇게 당했다고 이렇게 해줘 되는 거야? I'm being chased. Thank you. I'm being chased. 와우. 지독하다 지독해 아주. The killer is chasing me. The killer is chasing me. The killer is chasing me. 카메라 있으면 카메라로 살려 줄수 있나? 문 열었거든. 나 드링크 있어 가지고. 살수 있는데 세 명이 다 오면. I'm being chased. I'm being chased. 아나 이대로 죽는 거야? <laughs> 조금 외로운 죽음일지도. The killer is chasing me. I'm being chased. The killer is chasing me. 오야 <laughs> 어, 가능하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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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가자 드리블 가자 세 명의 드리블의 힘을 빌리면 괜찮을 것 같은데? 살려 살려 살려. 아, 까비. 카메라 한번 매기면 되는데. Kill s chasing me. Thank y 지금 가기다. <laughs> 도망가. <웃음> 이거는 제야올리기게 그냥 나가 주는 게나게 나가 준게 맞아. <laughs> 그래도 억으로 진짜 오, 엄청나게 끌었다. 발전기 네개 돌리기 할, 할 시간에요. 그래서 임포스터 번이야은 별로 안 무섭거든. 그래서 혼자 일단 커버 가능하니까 벤시가 좀 무섭긴 하지. 그게 제일 제일 빡세 진짜. 못마가안 먹어. 못 먹어. <laughs> 그래서 만약에 왜 인포스터가 번역을 써도 그냥 팀에 제대로 된애한두 명? 뭐한 명? 이 정도만 있어도 뭐... 게임은 그냥 이기니까. 아, 아쉽네. 깔끔하게 그냥 계속 얼굴 볼수 있었는데. <laughs> 중요하다. 얘네들도 오케이, 여기까지.